네, 안녕하세요. 리니지w 군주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2월 2주차 업데이트 뉴스 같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자, 이쪽에서 12월 2주차 여기 있죠. 한번 눌러볼게요. 자, 한번 봐봅시다. 업데이트 뉴스 pet agility 대회 오픈이 되었습니다. 귀여운 우리 멍멍이들 대회는 매주 토요일에 열리고요. 횟수는 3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눈사람 만들기 이벤트. 눈사람 만들기 이벤트 이거는 뭐냐? 획득 가능한 던전이 있네요. 이쪽에서 한다고 하니 하면 되겠지요. 자, 이렇게 뭐 보상도 있고, 그 다음에 시즌 패스 눈사람 만들기 미션 확인하고 뭐 보상도 나온다고 하니까 하시면 될 것 같고, 행운의 인장 퀘스트, 이거 좋아 보입니다. 2배 보상과 행운의 인장 상자. 아우 좋은데 스펠 코인 2배, 경험치 획득량 2배. 이것도 더 좋아 보이는 얼음 성장 주스, 이거 thank you일 것 같은 느낌이 따닥 오지요. 좋습니다. 자, 유일 변신 축하드립니다. 나머지는 뭐 그렇구나. 이것도 신규 상품, 즉 돈 내놔라, 돈 내놔라, 돈 내놔라 이런 내용입니다. 그렇구나. 자, 이벤트 새로운 게 있을까요? 한번 봅시다. 여기 눈사람 만들기 이벤트 한번 보면은 몬스터 처치 시에 눈덩이를 얻을 수 있다. 어디서? 여기서. 월드 던전, 요렇게 아레나 던전, 일반. 레벨이 그래도 꽤 좀 있는 데니까 레벨이 낮으면 좀 힘들 수도 있겠네요. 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요. 자, 나머지는 글이 너무 많으니까 아우 읽기 싫으니까 저도 살짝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한번 퀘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인장 퀘스트를. 자, 지도를 확대하시면은 여기 참파하트 있네요. 참파하트 한번 잡아볼게요. 아무도 안 잡으니까 한번 잡아봅시다. 자, 참파하트를 찾아라. 어딨니? 어딨니? 아우, 왜 안 보이니? 여기 있네요. 참파하트. 자, 한번 잡아봅시다. 자, 옛날에는 진짜 혼자서 잡기 힘들었는데 1대1이 되겠죠. 시간만 된다면. 자, 빨리빨리 한번 잡아보자. 요즘 참파하트 안 잡나요? 뭐 주는 게 없다라고들 하니까 안 잡아서 제가 한번 잡아봅니다. 자, 시간 오래 걸리네요.
아우, 오래 걸립니다. 어우, 겨우 잡았나? 어우, 드디어 잡았습니다. 진짜 주는 게 없어요. 시간이 소비가 됐다. 이거 버프라도 받을 걸 그랬어요. 이거 buff SL 샷, 유일 용사 축복 버프 받고 잡으면 좀 더 나을 뻔 했을까요? 자, 여기 지도 한번 보시면은 여기 인장 한번 눌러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 상자가 있죠. 행운의 상자. 행운의 상자가 있고 여기도 행운의 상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보이시죠? 퀘스트 완료하면 받을 수 있는 이벤트성 행운의 상자. 그런데 여기에는 없어요. 어디 갔어요? 여기는 없어요. 보시면은 이쪽은 없습니다. 여기에도 없고, 이게 차이가 뭐냐? 여기 보시면은 이쪽 여기 기준으로 이쪽 쭉 따라서 여기 기준으로 이게 아래쪽은 다 안 됩니다. 없어요. 근데 이 아덴 지역부터는 다 돼요. 아덴, 기란, 하이네, 오렌 지역은 전부 다 뭐다? 행운의 인장 상자가 나옵니다. 구성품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 얼음 성장 주스는 바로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는 거고, 성장 물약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러면 한번 퀘스트 하나 좀 진행을 해봐야겠죠? 자, 어떤 걸 할까요? 일단은 아덴부터 아덴 가고 침묵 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5개. 나머지는 필요 없습니다. 행운의 상자 안 주니까. 자, 이제 사냥을 해봅시다. 자, 쭉 잡으면 완료했어요. 자, 가방 열어서 한번 열어봐야겠지요. 경험치는 얼만큼 주는지 궁금하니까. 자, 어디 한번. 어우, 2억 5천. 2억 5천입니다. 오, 나쁘지 않은데요. 좋습니다. 레벨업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